안녕하세요. 저는 김시원 박사입니다. 지, 지, 지금, 지, 지금 사슴과 똑같잖아요. 색깔. 그, 그, 근데 이름 다른데 이번엔 유사슴보다 헤라클레스는 한 번 더 했잖아요. 아, 에? 헤라클레스가 자, 다른 건 누구 했잖아? 유사슴보다 헤라클레스 지금, 지, 지, 지금 누가 이길까요? 잠깐만요. 지금 싸울 준비가 됐는데요. 봐보세요. 야! 어? 안 좋나요? 안 좋나요? 유사슴보다 이거 해줬으면 이기는 거다. 이거 우승입니다. 영 대 영입니다. 아직까지. 죽었는데요. 마지막 유사, 마지막 헤라클레스가 이겨야 될 것 같은데요. 이긴 것 같은걸요? 이야! 딱! 에이, 다른 거 봐야지. 다른 거 봐야지. 다른 거 보고 있어야지. 따라! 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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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콱. 아야야! 역사선발로 살려! 역사선발로 살려! 아! 에, 벽에 빠져나오는데 다, 다, 다시, 다시 해야 되잖아. 요사선 미안. 너, 너 껴줄게. 안 돼! 저기 이제 끌고 가야겠어. 안 돼! 절대로 들어갈 순 없어. 안 됐어. 여자사만 힘이나 무너뜨리고 나쁜 뭐야 무슨 무, 무, 내, 내 무게가 얼마나 그래? 아이고, 진짜 미안해. 내 발 부서지겠다. 아, 안 됐어. 야, 엄청난 높, 높은 데서 가야겠다. 혼자서 떨어지면 제가 좀 잠깐만요. 여기, 여기서 떨어지려고 하는데요. 네, 안 떨어지네요. 다시 내려오겠습니다. 하늘 나와서. 하늘 나와가지고 꼭, 꼭 그렇게 해야 회전 떨어지면 맞습니다. 도착했습니다. 도착하면 다시 그 일사선보다 화가 막 많이 났는데요. 많이 났습니다. 그, 그, 그래, 그래가지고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힘을 막, 어, 어, 뭐, 어, 엄청난 무게를 팍 배, 배, 땅으로 배를 꽉 쥐 그래가지고 이, 이, 이 녀석이 이 저 밑, 밑, 밑에 부분이 계속 어, 붙어주고 있어요. 잠깐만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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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에 빠져났어! 나이스! 이제 내 차례다! 업그레이드! 아, 아, 살려줘! 왜 어때? 이게 뭐가?
아! 끝나지! 아! 이겼습니다! 승리예요! 일 대 영! 헤라클레스 영 점, 그 다음 사슴벌, 유, 유, 유럽 사슴벌레 일 점입니다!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요. 다시 한번 했는데? 근데 옆에서 다시, 다시 하겠습니다. 우승벌레였습니다. 우승벌레 일 대 영. 지, 지금, 지금 그거, 지, 지금, 지, 지, 지금, 지금, 지, 지금, 유럽 사슴벌레가 화가 났습니다. 많이. 많이, 많이 화가 났답니다. 지금 둘, 둘, 둘 다 뿔을 한번 사슴벌레, 유럽 사슴벌레 헤라클레스 뿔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맞죠? 뿔 보이나요? 이 헤라클레스 써가지고 유럽 사슴벌레 좀 가겠습니다. 어, 어쨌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